그래서 대중문화의 현상적인 특징을 좀 살펴볼 텐데요. 청소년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 우리나라 대중문화의 특징은 오늘날 우리나라 대중문화는 시장용으로 가공되어서 대규모로 생산되고 유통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대중문화는 대량 생산되고 대량 보급되어 대량 소비되는 문화이다. 그래서 청소년을 주 소비층으로 하기도 한다. 이러한 특징을 갖는다. 그래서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에서는 청소년이 이미 주요 문화의 소비층이 되었는데요. 최근 우리나라 역시 전체 인구 중에서 구 세에서 이십사 세의 청소년이 차지하는 비율이 십구 점 오 퍼센트이고 이 중에서 중고생이 절반을 차지한다. 절반 이상이죠. 그래서 중고생들이 우리 대중문화의 실제 소비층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대중문화의 문제점을 좀 살펴보면 대중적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서 질보다는 아무래도 제작 생산비를 고려해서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대량 생산을 위해서 대중의 가치와 취미를 획일화하고 표준화하고 좀 규격화시키는 경향을 보이고 또 한 가지는 유통 과정에서 사람들의 개성이라든지 창의력, 자발성을 무시할 가능성이 아무래도 높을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좀 문제점 혹은 대중문화에 갖고 있는 좀 부정적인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대중문화의 문제점이 청소년에게 여과 없이 사실상 전달되고 있어서 주입되는 경우에 청소년은 주체성을 지닌 인격체로 좀 성장하기에는 방해가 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은 우리나라 대중문화는 수준이 낮은 쾌락만을 전달하고 있다. 굉장히 비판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요. 조금 더 살펴보면 대중문화는 대중적 수준에 맞춘다는 명분 하래, 하에 갈수록 그 질이 점점 더 낮아지고 있다. 그래서 청소년은 그 문화가 주는 즐거움에 빠져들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첨언을 하자면 사실상 이게 수준 낮은 쾌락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단초신경들을 건드려서 우리가 되게 작은 거에도 금방 순식간에 웃을 수 있게끔 만드는 것들이 사실 최근의 대중문화이다. 이전에는 조금 더 예술을 향유하고 오락을 향유하는 문화였다면 좀 최근에 우리나라의 대중문화들은 좀 뭐 잠깐 한 시간짜리 티비 프로그램을 보면서 재미를 찾을 수 있게끔 만들기 때문에 그 수준에서 봤을 때 좀 질이 낮은 경향을 보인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중문화와 순수 예술이나 엘리트 문화의 차이점은 순수하지 않거나 덜 세련된 낮은 질의 문화로 인식되고, 그리고 근래에 와서 상업주의의 강한 영향 하에 더욱 쾌락지향적인 것이 되었고, 사실 대중의 취향과 문화의식을 저속화하는 양상을 대중문화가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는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대중문화가 재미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그 내용이 보잘것없는 것이 되었다는 비판도 받게 되고, 대중문화가 실제 없는 가짜 즐거움에서 벗어나는 것은 사실 좀 쉽지 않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나라의 대중문화는 주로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발전해왔다. 라디오라든지 티비의 보급과 더불어서 잡지, 그리고 주간지 등 인쇄 매체의 폭발적인 증가와 함께 대중문화가 확산되어 왔었는데요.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신문이라든지 잡지, 만화는 물론 뭐 녹음 테이프라든지 씨디, 교육용 비디오 등의 매체가 크게 성장하면서 중요한 것은 청소년용 매체와 성인용 매체가 잘 구분되어서 우리가 퍼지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좀 큰 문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상품은 청소년용이라 하더라도 사실 성인 대중문화의 복제판인 경우가 좀 다수고, 청소년은 이러한 매체를 통해서 여가를 즐기고 정보를 얻게 되기 때문에 청소년들이 여과 없이 받아들이게 되면, 비판 없이 받아들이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들이, 요인들이 각 도처에 널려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